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가 내년부터는 가평 자라섬 국제영화제로 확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먼저 정용칠 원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어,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납니다. 두 번째 오늘 가평 자라섬 단편영화제 개막을 일단 진심으로 아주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그랬지만은 올해도 이렇게 좀 조촐하게 시작은 하고 있지만은 조금 전 우리 김용민 감독께서 내년에는 그 자라섬에서 국제 영화 페스티벌로 이렇게 <laughs> 하시겠다고 해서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그렇지만 하여튼에 그 이것이 앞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지자체를 설득하고 또 우리가 꾸준히 노력을 하면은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기 모이신 아마추어 그 단편 영화제를 주최하시는 그리고 열심히 꿈을 갖고 노력하는 청소년 여러분들께 깊은 애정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 발전, 이 영화제가 발전해서 꼭 성공할 수 있도록 협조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쁘신 일정에도 영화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유명한 예총 회장님을 모시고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이름이 유명한으로 바뀌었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가평예총 시장 유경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어, 먼저 오늘 이 단편영화제 준비하느라고 고생하신 우리 김용민 감독님과 우리 영화지부 회원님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렇게 한 해 한 해가 밑걸, 밑거름이 돼서 내년엔 더 풍성한 영화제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또 적극적으로 같이 협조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 어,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가, 짧으나마 이렇게 인사 가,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경한 예총 회장님의 축사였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가평자유총연맹 박경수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저까지 또 인사말을 해주셨네요. 작년에 제가 아, 뭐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아, 가평이 발전하려면 문화예술이 살아야만 가평이 발전한다고 작년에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 좀 전에 우리 감독님이 단편 영화제를 정말 부산에서 하는 국제영화제 같이 잘 돼서 가평에서도 어, 대한민국의 삼천만 명을 먹여 살리는 북한강이 옆에 있습니다. 거기 자라섬이 있고 그 자라섬 단편 영화제가 잘 발전돼서 정말 꿈이지만 가평군에서 부산에서 하는 국제영화제가 실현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출품하신 모든 분들 좋은 성적 기대하면서 다들 좋은 성적으로 좋은 상 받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 항상 슬픔과 괴로움과 여러 가지 있었지만 올 한 해 즐거움으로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 홍보 대사는 아역배우 박장호 군과 서가은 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촉장 준비되었습니까? 네. 네, 먼저 박장호 위촉장부터 예, 수여하겠습니다. 귀하의 맑은 꿈과 예술적 재능으로 영화제를 더욱 아름답게 수놓을 것을 기대하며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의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 집행위원회 위원장 김영민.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위촉장 서가온. 귀하의 맑은 꿈과 예술적 재능이 영화제를 더욱 아름답게 수놓을 것을 기대하며 가평자라섬 단편 영화제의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가평자라섬 단편영화 집행위원회 위원장 김영민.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하시고요. 네, 들어가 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굉장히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게 돼서 기뻤습니다. 좋은 작품들을 많이 출품해 주셔서 그 작품들을 보면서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아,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가 지금은 아니지만 방향을 제대로 잡고 명품 영화제로 나아갈 첫 발을 내딘 것 같습니다. 어디에 가서도 지금 수상하신 분 모든 분들이 떳떳할 수 있게끔, 아, 맞아, 저 작품은 뭘 하나 건져야 돼 하는 작품들만 엄선해서 선정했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은 어디 가서든지 떳떳하게 나 이 작품 만든 사람이야, 그렇게 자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린다면 심사에 어떻게 심사하는지 궁금하실 분도 있고 그래서 심사는 네 가지 항목을 했습니다. 첫째, 시나리오. 두 번째, 아, 손을 꼽으시네. 기술, 테크닉. 세 번째, 배우. 그리고 네 번째가 작품이었습니다. 근데 어떤 건 배우가 연기를 너무 잘했는데 기술적인 뭐 편집이라든지 촬영이나 기술적인 부분에서 약간 배우 연기에 의해서 못 받쳐주면 작품장이 까지 못 올라가고 전체적인 게 다 화목하게 네 가지 조건이 화목하게 한 작품이 작품상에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중언부언하자면 가평 자라섬 단편영화제는 명품영화제가 될 거를 확신하고, 그리고 저도 그 영화제로 가는 길에 일정 부분 참여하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그리고 수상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아쉽게 수상해서 좀 했던 분들도 다 자랑스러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상하신 모든 분들한테 축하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영화 작품 부분에 여섯 편과 연기 부분 여섯 분이 수상을 하시겠습니다. 작품 부분에는 대상 한 편, 최우수 작품상 한 편, 우수 작품상 한 편, 장려상 세 편입니다. 연기 부분에는 최우수 연기상 한 분, 우수 연기상 두 분, 신인 연기상 한 분, 아역상 두 분입니다.
아, 이상 총 열두 분이 수상을 하시게 되겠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작품을 출품을 하셨더라도 최고 점수를 받은 한 작품만 시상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작품을 출품하신 분들이 기다리시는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마 떨리실 거예요. 네, 작품을 출품하신 분들 가슴이 두근두근 하실 텐데요. 어, 우선 작품 부분 장려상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은 세 편으로, 시상은 영화인협회 가평지부 박경수 부지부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고 시상도 해주시겠습니다. 박경수 부지부장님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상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먼저 장려상, 작품명 시간의 온도, 성명 김경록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 두 번째 장려상, 작품명 내가 없는 학교, 성명 스튜디오 원 서완.
네, 장려상 내가 없는 학교 스튜디오 원 서완님.
네, 마지막으로.
네, 축하드립니다. 아역상 소녀의 기도 정선우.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예, 다 같이 사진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신인 연기상 시상을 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 연기상 시상도 박경원 심사위원님께서 계속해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인 연기상 작품명 이별조정, 배우 이지섭. 귀하의 연기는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였으며 당신의 이야기와 감동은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이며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제이 회 가평자라섬 단편영화제 집행위원회 위원장 김영민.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 하시겠고요.
네, 제이의 자라섬 단편영화제 우수 작품상 작품명 나에게로 성명 최서연님.
네, 최연소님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수 작품상 제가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작품명은 나에게로, 성명 최서연. 귀하의 작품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였으며 당신의 이야기와 감동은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이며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제이 회 가평자라섬 단편영화제 집행위원회 위원장 김영민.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시고 계시고요. 예, 꽃다발 증정이 아주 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계속해서 예, 내려가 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우수 연기상 두 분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 연기상 시상은 유경한 가평예총 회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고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회장님, 예, 단상으로 올라오시고 계십니다.
우수연기상 작품명 엠비티아모 배우 김시호.
네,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
다음입니다. 우수연기상 작품명 피아나 배우 서지형입니다.
예, 두 분, 김시호 배우님, 서지영 배우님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양다운님,
네, 양다운님, 줍줍 축하드립니다.
양다운님, 줍줍.
네, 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상품 내용, 대상, 작품명 줍줍, 양다운. 귀하의 작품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였으며 당신의 이야기와 감동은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이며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 사단법인 한국영화인총연합회 경기도지회 가평지부 단편영화제 집행위원회 위원장 김영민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총 열두 분의 시상을 마쳤고요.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기쁜 그런 마음을 다 담아서 축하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제일 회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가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 작년에는 서른 팀이 참가를 했고 올해 이 회 때는 서른여덟 편의 작품이 출품이 되었습니다. 어, 아무쪼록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제삼 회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가 보다 더 많은 영화인들이 참여해서 한국에서 제일 가는 그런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또 가-, 가평 자라섬 단편 영화제를 통해서 스타 감독님, 또 배우님, 또 스타 스태프진의 등용문이 되시는 영화인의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죠?